새만금 국제공항 건설이 전북 정치권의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 지역을 방문한 일부 야당 대선 입지자들이 자신들의 부정적 견해를 밝혔기 때문인데요. 언론에서는 도민들의 실망이 크다는 보도를 통해 이들을 비판하는 여론을 만들고 있습니다. 오히려 객관적 시각에서 공항 건설의 문제점 해결과 함께 또 지역균형 발전 차원의 인식이 만들어져야 한다는 의견입니다. 박원기 기자입니다.
지난 칠 일 전북을 방문한 정의당 심상정 의원이 새만금 국제공항 건설 재검토를 언급했습니다. 물론 도민들의 충분한 동의를 전제했는데 그 이유로 경제성과 환경 파괴를 들었습니다. 심 의원은 새만금 국제공항이 국토교통부 사전 타당성 용역에서 실수요가 낮아 경제성이 없는 것으로 확인됐다고 꼬집었습니다. 여기에 공항이 건설될 경우 새만금 수라갯벌이 파괴될 수밖에 없다며 고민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앞서 지난달 이십육 일 우리 지역을 찾은 국민의힘 대선 예비후보인 홍준표 의원도 시큰둥한 입장이었습니다. 홍 의원은 호남의 대표 공항은 무안공항으로 해야 한다며 새만금에 공항을 만드는 게 맞는지 시뮬레이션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일부 대선 후보들의 공항 건설 반대 발언에 도내 일간지들은 전북도민의 오랜 염원을 짓밟는 행태라고 비난했습니다. 이십 년 전 김제공항 백지화 경험을 끄집어내며 도민들의 상실감과 소외감이 크다고 전했습니다. 관련해 감정적 대응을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는 지적입니다. 경제성과 대표성 해결 방법과 함께 지역 낙후 문제에 대한 인식 접근 고민을 우선 제시한다는 조언입니다.
공항 문제로 대표되는 낙후의 문제에 대해서, 지역 낙후에 대해서 해결책을 주지 않고 공항의 찬반 논쟁을 이야기하는 건 우리 도민들로서는 참 답답한 이야기다.
여기에 전 지구적 기후위기 등 환경 이슈가 첨예한 가운데 환경 파괴 우려를 불식시킬 만한 대안 마련도 필요한 건 사실입니다. 한편 새만금 국제공항은 지난 이천십구 년 예비타당성 조사 면제 사업에 포함됐습니다. 지난해 유월부터 기본계획 수립 용역을 하고 있고 올해 말에는 기본계획을 확정 고시할 예정입니다. 비티비 뉴스 박원기입니다.